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30번째 실린카 일루시아 편입니다. 한국 서버 예상 업데이트 날짜는 2020년 10월 28일입니다. 실린카는 암살자 포지션의 캐릭터이며 일루시아는 수병 탱커입니다. 두 캐릭터 모두 PVE보다는 PVP에 더 좋은 캐릭터이지만 서밋 아레나에서의 두 캐릭터의 인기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캐릭터들입니다. 그러면 실린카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린카는 유성 그리고 초월 영역의 암살자 딜러입니다. 캐릭터 고유 패시브로 행동 종료 시 X칸 범위 내에 아군이 없을 경우 입히는 피해 플러스 퍼센티지, 받는 피해 마이너스 퍼센티지, 한 턴간 지속이며 휴먼 상태가 아닐 경우 사망 시 부활, 휴면 상태란 행동 불가, 즉 한 번 죽은 상태이며 휴면 상태가 풀릴 때 생명력이 회복되면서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 휴면 상태는 전장에서 최대 한 번만 발동이 됩니다. 알기 쉽게 실린카의 고유 패시브를 설명드리자면 실린카는 근처에 아군이 없어야 강해지며 한 번 부활할 수 있는 패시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성이 되면 이 휴면 상태라는 것이 한 턴간 지속이 되며 4성에서 5성은 두 턴간 휴면 상태가 됩니다. 룬스톤은 두 개를 투자해야 합니다. 왼쪽에 있는 궁병폼에 이제 이동기 스킬인 점멸 스킬이 있으며 오른쪽 보병폼에 호위무시 공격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탯도 다 땡겨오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왼쪽에 궁병폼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보병폼으로 실린카를 많이 사용합니다. 실린카의 스킬 세팅은 꽤 단순합니다. 실린카 업데이트 당일에 이제 각성기도 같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6코스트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린카의 첫 번째 스킬은 각성기 블러디 그림입니다. 1.6배 피해를 주며 근접 병사도 같이 공격을 합니다. 전투 가한 피해량의 30%만큼 생명력을 회복을 하며 적부대 한 칸, 이제 십자 포지션이고 한 명당 방어무시 20%, 최대 40%까지 가능하며 적부대 두 칸 내에 아군이 없을 시 적격파 후 재행동 가능입니다. 재행동은 한 턴 내 연속 발동이 불가능합니다. 이 각성기 공격 스킬은 호위무시 공격 스킬이 아닌 탱커를 잡는 공격 스킬입니다. 다만 탱커 플러스 두 명의 딜러가 딱 붙어 있을 경우에만 방어무시 효과 덕분에 주구라나 란디우스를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사기 스킬입니다. 다만 붙어 있지 않다면, 즉 방어무시가 안 된다면 탱커를 잡기는 어렵습니다. 즉 1.6배라 강한 공격 스킬이기는 하지만 상황을 굉장히 많이 타는 스킬입니다. 보통은 이제 들고 가는 공격 스킬입니다.
실린카의 두 번째 스킬은 브로큰 드림, 파몽입니다. 단일 1.4배 피해를 주며 근접전 병사도 같이 공격을 합니다. 자신 주위 3칸 범위 내 아군이 없을 경우 호위를 무시하고 공격을 합니다. 이 스킬로 적군을 격파한 경우 2칸 재이동이 가능합니다. 제가 딱히 설명할 게 없는 암살자 공격 스킬 같은 호위무시 공격 스킬입니다. 보통은 자주 사용하는 호위무시 공격 스킬입니다. 실린카의 세 번째 스킬은 Fleeting Flash, 점멸입니다. 패시브로 원거리 병사 휴대 시 이동 방식을 이제 비행으로 변경, 액티브 발동 시 자신을 순간이동, 이제 5칸 순간이동을 하여 이동력 플러스 2와 말살 버프를 획득합니다. 말살 버프는 적군 주위 한 칸 내 한 명 이상의 적군이 있을 경우 영웅을 직접 공격합니다. 1코스트 스킬로서 굉장히 쓸만한 스킬이므로 자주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린카의 네 번째 스킬은 Ephemeral Flower, 경화입니다. 패시브로 근접병사 휴대 시 이동 방식을 비행으로 변경하여 공격을 받아 전투 진입 후 적군에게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피해량은 적군의 공격 플러스 지력의 1배수, 자신의 생명력 회복, 회복량도 적군의 공격력 지력 1배수입니다. 휴면 상태일 경우에는 이 효과는 2배입니다. 보통은 이게 잘 사용하지 않는 1코스트 패시브 스킬입니다. 이제 실린카의 스킬 세팅 총 정리를 하자면 3코스트 각성기, 2코스트 호위무시 공격 스킬, 1코스트 점멸 스킬을 거의 고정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좀 가끔 이제 각성기 스킬을 빼고 이제 확실하게 암살을 하기 위해서 점멸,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사투, 그 다음에 호위무시 공격 스킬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실린카의 룬 세팅은 기본적인 딜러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PVE 룬에는 이제 무기 액세서리에는 공격력, 생명력, 기술, 방어구 투구에는 공격력, 생명력, 방어력 룬을 바르면 되며, PVP 룬에는 공격력, 그 다음에 기술, 크리율, 크리 데미지 4개는 고정이며 나머지 한 곳은 이제 생명력이나 방어력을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실린카가 사용할 수 있는 용병은 꽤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을 사용할지 모를 때에는 가장 무난한 bandit를 꽤 많이 사용하며 화염저격수, 천공사수나 중장보병, 개조인간 등 다 실린카가 사용하기 좋은 용병들입니다. 이제 점멸 패시브에 원거리 용병을 사용하면 비행 타입으로 바뀌기 때문에 맵에 따라서 웬만하면 원거리 용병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실린카의 템 세팅은 꽤 단순합니다. 먼저 무기는 봉인의 수호자를 추천드립니다. 봉인의 수호자가 잘 나와서 자돌도 쉽고 가장 무난한 무기입니다. 봉수 이외에 사용할 만한 무기는 용살검 그람도 괜찮으며 이제 제가 만나본 플레이어 중에서 미미르를 사용하는 유저도 본 적 있습니다. 방어구는 중갑이기 때문에 선택지가 꽤 많이 있습니다. 티탄의 항제, 아니면 풍갑, 아니면 피무니 마갑 등 다 실린카에게 어울리는 방어구입니다. 공격력 인챈트가 잘 발린 방어구를 아무거나 추천드립니다. 투구는 이제 중갑 투구이기 때문에 티르의 분노를 추천드립니다. 적군을 제거해야 하는 암살자 겸 딜러이기 때문에 티르의 분노에 붙어있는 스킬 데미지가 이제 매우 좋습니다. 티르가 없다면 중갑 투구 아무거나 착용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실린카의 전용 장비가 투구입니다. 전용 장비 투구 옵션으로 성공으로 전투 진입 시 피해 플러스 12%, 그리고 자신에게 걸린 버프 효과 지속 시간 플러스 1, 휴면 상태에서도 버프 지속 시간이 감소하지 않습니다. 만약 실린카의 전용 투구가 나오면 티르보다도 더 좋기 때문에 전용 장비가 나오면 티르 대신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티타늄 부츠를 추천드립니다. 점멸 스킬에 이동력 플러스 2가 있기는 하지만 암살을 할 때는 아무래도 이동력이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공격학세의 공격력 3%를 좀 포기하더라도 이동력이 붙어있는 장신구를 착용하시는 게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해봤을 때 더 좋을 듯 합니다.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만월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바람이나 해일도 괜찮은 선택이기는 하지만 중갑러이기도 하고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도 보통은 해일 같은 경우에는 경갑러가, 중갑러는 이제 만월이 좋은 것 같기 때문에 만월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인챈트 선택하기 정말로 모르겠다면 그냥 바람을 추천드립니다. 실린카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인 캐릭터로 보입니다. 일단 일러스트가 남성 플레이어를 좀 자극하는 그런 좀 일러스트입니다. 다만 이제 PVP에서 사용하기에는 꽤 난이도가 높은 암살자입니다. 하지만 캐릭터 고유 패시브로 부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점멸 스킬, 순간이동 스킬도 있어서 먼저 타격하기는 꽤 쉽습니다. 다만 킬 결정력이 상대방이 대처를 할 줄 안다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성기 공격 스킬 대처로 캐릭터들을 십자 형태로 두면 방어무시가 없어서 아무래도 이제 탱커 저격이, X자 형태로 두면 이제 방어무시가 없기 때문에 탱커 저격이 힘듭니다.
또한 유대 인질로서 4번 유대 인질이 브렌다, 5번 유대 인질이 이제 레인폴스입니다. 즉, 이 부분도 유대인질 캐릭터가 좀 귀주류 캐릭터이다 보니까 이 부분도 좀 단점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루시아입니다. 일루시아는 빛 전략덱의 수병 탱커입니다. 캐릭터 고유 패시브로 수중에 있을 경우 받는 물리피해 감소 퍼센티지, 사망을 해도 1회 부활을 하며 생명력 20% 회복, 최대 한 번만 발동이 되며 공격을 받아 전투 진입 후 적군의 지형을 수중으로 바꿉니다. 이것은 두 턴간 지속이 됩니다. 적군이 이미 수중 지형일 경우 퍼센티지 확률로 적에게 행동 불가를 부여합니다. 한 턴간 지속입니다. 알기 쉽게 일루시아 고유 패시브를 설명하자면 물리 데미지 대처에 특화된 탱커이며 적들을 다 물지형으로 바꿀 수 있으며 부활이 있는 탱커 캐릭터입니다. 일루시아를 사용하시려면 룬스톤은 2개를 투자해야 됩니다. 왼쪽에 이제 창병 쪽에 스킬은 딱히 필요는 없지만 스탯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수병 폼으로 일루시아를 많이 사용합니다. 일루시아의 스킬 세팅은 단순합니다. 실린카와 흡사하게 6코스트 그리고 각성기 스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루시아의 첫 번째 스킬, 각성기 Frozen Clutch입니다. 패시브로 근접한 아군 대신에 물리 공격을 받는다. 물속에 있으면 방어 1.4배를 공격으로 대체합니다. 액티브로서 사용을 하면 호위 범위가 두 칸으로 늘어나며 파도 타기, 이제 물지형으로 바꾸는 것을 획득하고 한빙 영역 효과를 획득합니다. 한빙 영역이란 주인 두 칸 내 모든 적군의 지형을 수중으로 취급하며 재행동 불가 디버프를 겁니다. 두 턴간 지속입니다. 각성기 치고는 꽤 단조로운 스킬입니다. 단순하게 이제 호위 스킬이며 물리 호위만 가능하며 지형을 물로 바꾸고 재행동 불가 디버프만 추가된 스킬입니다. 호위 스킬이기 때문에 일루시아를 사용한다면 거의 고정적으로 들고 가는 스킬입니다. 일루시아의 두 번째 스킬은 <clears throat> 보시면 이제 Surf's Up, 거센 파도입니다. 단일 1.5배 피해를 주며 전투 후 모든 지형을 수중처럼 이동 가능합니다. 단순한 이제 탱커형 공격 스킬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제 사용하는 공격 스킬입니다. 일루시아의 세 번째 스킬은 Ephemeral Illusion, 이제 신기루입니다. 세 칸 내 물리 피해로 이제 모든 적군에게 0.2배 피해를 입힙니다. 적군에게 원거리 병사 사거리 마이너스 1, 적군이 물속에 있으면 침묵을 부여 두 턴간 지속입니다. 턴 종료 시 이제 파도 타기를 시전합니다. 광역 스킬로서 두 번째 스킬과 흡사하게 상황에 따라서 들고 가는 스킬입니다.
이제 일루시아의 마지막 네 번째 스킬은 Enduring Journey, 항속입니다. 패시브 스킬로서 행동 종료 시 피해를 입히지 않은 상태라면 부대 생명력 20% 회복 및 파도 타기를 시전합니다. 보통은 이제 고정으로 들고 가는 1코스트 패시브 스킬입니다. 이제 일루시아의 스킬 세팅을 총 정리하자면 3코스트 각성기 호위 스킬과 그 다음에 1코스트 패시브 스킬은 고정입니다. 마지막 자리로 2코스트 스킬은 여기 보이는 체인 훅, 변수 창출이 가능한 체인 훅, 혹은 단일 공격 스킬, 혹은 광역 스킬, 이 세 개 중에서 상황에 맞게 하나를 선택하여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일루시아 같은 경우 메인 탱커보다는 서브 탱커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변수 창출을 위한 체인 훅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일루시아의 룬 세팅은 이제 기본적인 탱커 세팅과 동일합니다. PVE 룬으로 무기 그리고 장신구에 생명력, 방어력, 마방 혹은 생명력, 방어력, 기술을 바르며 방어구 투구에 생명력, 방어력, 마방 이렇게 바릅니다. 그리고 PVP 룬으로 생명력, 방어력, 받는 치명타율 감소, 받는 치명타율 피해 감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방을 바르시거나 이제 여기서 마방을 빼고 이제 기술을 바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오메가 대처를 한다면 기술을 바르시고 오메가 대처가 필요 없다면 마방을 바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루시아의 용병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병은 이제 파도의 정령입니다. 일루시아 같은 경우에는 항상 물지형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수병 용병인 파도의 정령 혹은 이 머맨로드 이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일루시아의 템 세팅은 단순합니다. 먼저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정의의 선서가 가장 좋으며 다른 대체 무기는 제가 봤을 때는 없는 듯 합니다. 다만 일루시아의 전용 장비가 무기입니다. 전용 장비 옵션은 피격으로 전투 진입 전 자신에게 수중 효과를 부여, 한 턴간 지속이며 물에 있을 시 주위 한 바퀴 범위 내 아군에게 모든 공격 호위가 가능합니다. 자신에게 발동하는 수중 효과는 발동 후 두 턴 후 재발동이 가능합니다. 일루시아의 단점이 마방 호위가 안되다 보니 서브 탱커로 사용하는 느낌이 강했는데 전용 장비 덕분에 마방 호위가 되다 보니까 전장이 나오면 무조건 정의의 선서 대신에 전장 착용을 추천드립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경감러이기 때문에 최후의 옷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탱커다 보니까 한 방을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최옷이 없다면 노을 갑옷을 추천드립니다.
투구 같은 경우에는 요르드의 투구를 추천드립니다. 체력이 많다 보니 항상 이제 발동시킬 수 있으며 이제 만약에 요르드가 없다면 노을 투구도 괜찮은 선택인 듯 싶습니다. 이제 일루시아의 장신구는 유격사를 추천드립니다. 탱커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격사가 일루시아한테 가장 잘 어울리며 나중에 상황을 봐서 피해 맹약도 괜찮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일루시아의 인챈트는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얼음, 그리고 뭐 가시, 아니면 강철, 이건 모두 다 일루시아에게 어울리며 파란색 22 혹은 뭐 초록색 22 이것도 일루시아가 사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보통 이제 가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챈트가 많이 남지 않으니 남는 인챈트 위주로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루시아도 이제 실린카와 흡사하게 매력적인 캐릭터이긴 합니다. 일러스트가 아무래도 이제 확실히 남성 플레이어를 좀 자극하는 <laughs> 일러스트입니다. 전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마법 호위가 없다 보니까 좀 좋지 않았지만 전장 덕분에 마법 호위가 생겨나서 보완이 됐습니다. 또한 진영이 지금 보이시는 이제 빛과 전략이라 엄청나게 안 좋습니다. 시즌 4와 시즌 5 기준으로. 이제 시즌 6에는 이제 SP에린이 나오면서 빛 진영이 굉장히 좋아졌으며 사탱 메타가 이제 시작이 되어서 일루시아가 이제 시즌 6에서는 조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유대인질로서 4번은 미지의 기사, 5번은 올리버이기 때문에 실린카에 비해서 꽤 쉽게 뚫을 수 있습니다. 보통 시즌 3을 즐긴 유저분들은 미지의 기사는 있을 것이고 올리버는 공짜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30번째 실린카 그리고 일루시아 편을 마칩니다. 이번 신캐릭터 2명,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자면 본인이 외모 이꼴 성능을 추구하는 유저라면 두 캐릭터 모두 뽑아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리며 이제 시즌 6에 그냥 일루시아를 탱커로서 쓰고 싶다면 나중에 이제 3인 픽업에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영상 제작 기준 날짜로서 실린카는 3인 픽업이 아직까지도 중섭에 없는 상태입니다. 추후에 나올 성능 위주의 캐릭터들, 뭐 예를 들어서 리코리스, 그리고 린, 아리안 로드 이 세 명을 노리신다면 아무래도 이번 2인 픽업은 골드 티켓을 조금 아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